하나, 둘, 셋, 셋, 셋. 아니 잠깐, 이거를 받아도 되나? 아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어, 오늘은 가볍게 선물 개봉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사실은 선물 개봉 영상으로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웬만하면 선물을 거의 안 받긴 하거든요. 이제 메일로도 문의가 많이 와요. 팬 선물 보내드리고 싶은데 어디로 보내드리면 되냐, 이런 메일이 진짜 많이 오는데 아마 메일 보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 거절을 하거든요. 마음만 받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어, 이분께서는 제가 직접 사용을 해줬으면 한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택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택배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개봉을 했는데 어? <laughs> 안에 뭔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영상으로 찍어야겠다. 다 같이 한번 어, 선물 개봉 영상 오랜만에 해보는 거 어떨까 해서 어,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laughs> 시작하자마자 개구리 페페가 이렇게 따봉을 날리고 있네요. <laughs> 제 채널 하면은 또 페페가 빠질 수 없죠. 안에는 뭐 메시지 같은 거가 어 있네요. 예.
안녕하세요, 춘장덕후님. 이번에 선물을 드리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유튜브로 춘장님 영상을 본 지 육 년이 다 돼간다.
오, 그래요? 제가 벌써 육 년이나 했군요.
정말 추억 돋네요. 선물은 위에서부터 까주세요. 치돌이.
치도리님께서 이렇게 또 한번 위에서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 뭐야? <laughs> 베히모스잖아. 또 저희 와이프를, 아니 세상에 이거는, 아, 제가 요즘 또 니케에 빠져 있는데, 아, 여러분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laughs> 여기 포스터에 <laughs> 제 와이프가 이렇게 걸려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또 저쪽 보면은 우리 와이프 신데렐라까지. 그리고 여기 앞에 카드 보시면은 심지어 덱 케이스에 또 이런 식으로 베히모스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베히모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걸 또 아시고, 야 이게 무슨 출신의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베히모스를 보내주셨습니다. 어, 이거는 야, 우리 와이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최애캐라고 할 수 있죠. 네, 당연히 빌런이고요. 아, 여러분 이 맛에 덕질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떻게 또 제가 베히모스를 좋아하시는 거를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laughs> 베히모스 카드를 준비를 또 해주셨고, 이게 오, 아, 이겁니다 여러분. 로얄 데몬의 Prismatic Secret Rare입니다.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제가 데몬 덱을 짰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레어도의 데몬 덱을 짜고 있는데, 거기서 로얄 데몬이 초동 카드인데 고레어도가 한 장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두 장을 더 구하고 있는 찰나에 이렇게 치도리님께서 로얄 데몬을 자신이 뽑았는데 혹시 필요하냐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연락이 왔었던 건데 이렇게 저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너무 제가 현재 한국에 살다 보니까 이런 고래어도의 일본판 카드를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덕분에 이렇게, 어, 고래어도의 데몬 덱을 짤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건 바로 덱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이거죠. <laughs> 제가 팩강에서 말씀드렸었죠. 예, 트릭 데몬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엔 안 나왔었거든요. 이 팩에서 원하는 카드들은 슬래시 버스터 시리즈의 카드들 아니면 트릭 데몬. 예, 근데 이 트릭 데몬까지 데몬 덱의 필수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예, 트릭 데몬까지 울레로 뽑으셔가지고 아, 이것까지 같이 보내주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것도 너무 갖고 싶었는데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살짝 프리즈마틱 시크릿 레어 느낌이 나는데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거대전함. <laughs> 아, 이것도 뽑으셨구나. 거대전함 메탈 슬레이브가 푸식으로 <laughs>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야, 이거는 거대전함 덱을 짜고 싶어지는데요. 이렇게 고래어도를 받게 되면은. 아, 어떻게 보면 제가 이번 팩에서 푸식을 못 뽑아가지고 굉장히 좀 주눅 들어 있었는데 어, 이렇게 또 팬분께서 보내주셔가지고 팩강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 감동을 여기서 느끼게 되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야, 거대전함 메탈 슬레이브가 푸식으로, 아, 이거 직접 보니까 너무 멋있는데요? 다음 또 있습니다. 어, 이 뒤에 것도 살짝 푸식각인데, 아, 이거 진짜 받아도 되는 건지를 모르겠습니다. 저 다음은 하나, 둘, 셋, 셋, 셋.
어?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 이거를 받아도 되나? 아니, 크림즌 블레이더 슬래시 버스터를 저에게 그냥 주신다고요? 어, 이건, 아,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건 진짜 너무 <laughs> 생각지도 못한 게 나와서 너무 당황스러운데, 제가 이번 팩강 하면서 아, 이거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한 카드 중 하나였거든요. 어, 근데 이걸 이렇게 그냥 주신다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받기가 너무 죄송한데 진짜 어떡하지? 아, 이거는 제가 나중에 밥 한 끼를 사드리던지 아니면은 저도 다음 달에 일본 갔을 때 좀 선물을 챙겨드려야겠네. 어, 이거는 진짜 상상치도 못한 어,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게 돼서 좀 리액션이 고장났습니다, 사실. 자, 일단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하나, 둘, 셋. 와! 어, 이것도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이거, 아니, 제가 버스터 시리즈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영상을 보셨나? 영상 마지막에 했던 멘트를 보시고 이렇게 아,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저 버스터 비스트의 울트라 레어, 이것도 서비스 팩에서 나온 거죠. 진짜 귀한 겁니다. 아유, 넘길 때마다 겁이 나네. 너무 좋은 걸 많이 받아가지고. 자, 버스터 비스트 다음 하나, 둘, 셋. 오, 뭐야. 레스큐 에이스 프리벤터면, 아, 이것도 서비스 팩 같은 거에서 나온 건가 보네. 어, 이번에 또 레스큐 에이스가 지원을 받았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얼티로 또 이거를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laughs> 데스 엠페러 데몬. 예, 이 친구도 데몬 덱의 필카라고 할 수 있죠. 이걸로 이제 데스 엠페러 데몬은 세 장 풀 컴플리트 하게 됐습니다. 아, 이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은 다 개봉을 해봤는데 중요한 거는 밑에 하나 뭔가 더 있어요. 이거는 살짝 무게가 있는 게, 이건 제가 봤을 때 아크릴 스탠드 같거든요. 이거 뭘까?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laughs> 우와, 대박! 아니, 베히모스가 이게 있었어? 아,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아니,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이렇게 니케 시리즈도 아크릴로 보관 중이거든요. 여기에 저희, 저 옆에 제 최애인 베히모스까지 <laughs> 세울 수 있게 되다니. 와, 어떻게 또 제 최애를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디서 구하는지를 몰랐거든요. 와, 근데 이걸 또 이렇게 챙겨주시다니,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와, 이거 제가 상상한 거를 너무 크게 초월을 해버려가지고, 아, 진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다음 달에 일본 가서 야무진 선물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받기가 너무 죄송해요. 와, 진짜 이쁘다. 야, 여러분 이거 진짜 성덕 아닙니까? 다시 한번 선물 보내주신 치도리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였지 비밀번호?
데몬덱인가?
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고려는 그거밖에 없지. <laughs>
<laughs>
자, 가위바위보 성공입니다.
아들 샹.
효과를 장착할게요.
어, 어? 정우야, 뭐 떨어지는 소리 안 들려?
응.
<laughs> 어, 뭐야, 뭐 있어?
<laughs>
그란드몰.
아, 이렇게.
A 장비합니다.
와, 이거를 이렇게. 안돼.
에리어.
Two thousand years later.
<laughs> 엔드합니다.
어, 어, 오케이. 들어.
와, 빡센데?
스텝 메인.
응?
아, 이 몬스터가 없네.
이겁니다.
아!
매치 첫 카드 있어요?
마타도르!
<laughs> 없나요?
지금 일 대일.
하시지요.
일 대일이요?
네.
어. <laughs>
안돼.
<laughs> 빨리 턴을 달라.
그러니까 저 빼고 번개형 넣는 게 더 센 것 같아요.
안돼. 엔드.
킹게 망한 거.
약간의 의식소환. 얘 의식소환. 오!
안 돼!
우라라라라. <laughs> 맛있다.
안 돼!
특성. <laughs>
하시죠.
야, 이거 코식이니까 이쁘네. <laughs> 이 세트.
아, 세다.
쓰시나요?
진우야,
깍들어!
거절은 거절합니다.
진우야.
아, 이런.
뭐야?
무효! Activation!
네.
Cost! 일반소환? 효과 발동!
그렇다면 정한이는 비행찬스 잠깐 빌려줘.
아, 써야 될 것 같은데. 쓰자. 추가.
아, 아.
아, nice, nice, nice.
아, 여기서 sacrifice 있어.
아, 아.
오!
어...
어?
킬각인 것 같은데.
성방.
<laughs> 나이스.
Tomorrow.
뚫어보거라. <laughs>
육육.
형편없이 졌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쓰겠습니다.
안 돼.
서치할게요.
와, 시크야?
음.
이야.
진행. 와, 코시
이야.
처리 후 메인까지 들어가겠습니다.
미쳤다. 진행, 진행.
효과 발동! 덱에서 특수소환 후 릴리즈.
네.
얘 효과로
응.
제외하고?
죽자소를 보내고요.
네.
오, 와, 이렇게?
라의 신용을 소환합니다.
대박.
아.
우와, 개신기하다.
그리고 소울 에너지 맥스 효과로요.
저한테 뭐예요?
일반선 실행.
네, 세 장으로 소환을 진행합니다.
와, 천재인데? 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소생하는 천공신으로 죽자소를 올리고 드로우한 다음에 바로 발동해서 오시리스가 나오고요.
오벨리스크 뭐 교신. 야, 와, 와, <laughs>
그리고 해체 제물로 패 있는
와, 대박. 한번 보여주시죠. 와, 이거를
호라카티가 나오네.
이게 만약에 패 안 잡히고 묘지 있으면은 그냥 액트로 돌려서 확정으로 한 장 만들고 그냥 에메랄드로 뽑은 다음에
한 턴 만에. 어. 아, 맞네.
아, 그렇게.
음, 그렇게 만들어서 그냥
엄청났어요. 아주 그냥 뭐.
오케이, 제발 드로데몬, 제발.
아, 왜 그게 안 나오지?
드로데몬 갑니다. 하나, 둘. 사기치지 마, 사기치지 마.
아, 나 옆에 스포.
와. <laughs> 야, 이 맛에 하지. 이 맛이지.
그러네. 이 맛이지.
되게 데몬 세 장 넣기. 와, 나이스. 효과 활동.
아시죠?
아, 나이스. <laughs> 야.
안 돼.
때
아, 그렇습니다.
네.
와, 여기서 데몬 드로우가 레전드네, 진짜.